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사십구 일차입니다. 음, 제가 정리를 해서 가져왔고요. 음, 오늘은 씨에스 스터디하고 좀 잤어요. 아, 좀 피곤해가지고 잤고, 그 다음에 한 삼십 분 정도 잤고, 팀 구하기를 한 두 시간 했습니다. 아, 근데 다들 막 팀을 다 구했어가지고 팀이 안 구해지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그냥 내 할 거 공부나 하자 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도커랑 젠킨스 공부해가지고 음, load balance도 같이 공부했어요. 겉핥기죠, 아직. 음. 젠킨스랑 도커랑 load balance 그거를 엔진엑스를 쓸 것 같아요. 로봇 로드 이엘비는 이엘비는 엔진엑스 엔진엑스 이건가? 엔진 이렇게, 이렇게 생겼나? 이거였나? 설정은 이게 맞는데 아무튼 아, 이가 아니라 이렇게 돼 있다. 맞아. 엔진엑스 이건가 이건가 모르겠네. 아무튼 그 다음에 또 팀 구하기 했는데 팀이 구해졌습니다. <laughs> 음, 제가 원하는 그 원하는 분이랑 팀을 하게 됐고, 음, 그분과 한번 잘 해봐야죠. 아직 뭐 그렇게 많이 아는 분 아니지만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. 저희 여기 음, 어, 여기 항상 위에 있는 계시 위에 계시는 분이거든요. 아마 팔 주 전부 다, 아, 아니네. 형규님이랑 이렇게 비등비등 하시네. 거의 일 등일 거예요. 일 등 아니면 이 등. 저 어딨냐고요? 저는 저 십구 등이네요.
<clears throat> 오늘 진행한 거는 테스트 공부를, 이거는 계속, 계속 할 것 같아요. 계속. 뭐 끝이 아니라 마무리라 어쩐다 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해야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씨아이씨디 공부를 조금 했고, 그리고 로드 밸런스랑 도커, 도커, 도커 아까 했네. 여러 가지 했어요. 여러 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. 내일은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려고요. 이게 시간을 안 정해놓고 하면, 음, 그런 사람이 시간을 좀 헤프게 쓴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시간을 정해놓고 딱딱 맞춰서 하려고 합니다. 안 그래도 실전도 얼마 안 남기도 했고, 음, 향후 일정으로는 이제 팀 구해졌으니까 팀 프로젝트 아이디어 구상하고 노션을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노션 정리하고, 음, 아, 또 이건 뭐 자랑할 건 아니지만 또 아마 저기 모범 답안으로 여기 저기 있는데, 음, 모범 답안으로 또 올라올 것 같아요. 근데 요번에는 좀 자신이 없습니다. 왜냐면 테스트 코드이기 때문에 하신 분이 많이 없어서 음, 제게 모범 답안이 된 것 같은데, 만약 이 영상을 보신다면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따라하지 마세요. 매니저님이 그 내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냈는, 냈는데, 일단 어차피 낼 거긴 했는데 냈는데 저 자신 진짜 없습니다. 아, 음, 아무튼 <clears throat> 네, 오늘 이제 오십 일 차가 이제 어느덧 가까이 왔는데 제가 일, 영 일 차일 때는 어땠을까요? 본가 다녀오고, 본가 안 간지 지금 오십 일 됐습니다. 음, 설날 없이 <laughs> 친구랑 놀기. 일 일차 때는 음, 공부라고만 적어놨군요.
음, 일월 십일 날 시작했으니까 <gasps> 벌써 지금 삼월 일일인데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출근 안 하시겠네요. 저도 항상 삼월 일일 날 출근 안 했었는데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그 아는 형, 항해에서 아는 형이 디디디에 대해서 그, 그걸 해줬어요. 고맙죠. 좀 궁금했는데 이따가 읽어볼 생각입니다. 이거 끝나고. 네, 오늘은 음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뭐죠? 아, 잠깐만. 하, 올라왔는데 결국 올라왔네. 아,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